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반갑습니다. 갑자생 쥐띠 42살은 주위의 모든 사람이 나를 어진 귀인이 돼서 앞으로 끌어주고 뒤에서 끌어주고 하는 사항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음은 임자생 쥐띠 54살. 아주 야근깨를 먹다가 발등에 불 떨어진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너무 야근깨를 먹지 말아라. 순리적으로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떠나가는 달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음은 경자생 쥐띠 12월 달에는 좀 머리를 좀 맑게 하시고 마음과 몸과 이런 거를 좀 지혜롭게 편안하게 가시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금전이 순조롭게 좀 풀리고, 그 다음에 안 나왔던 금전이 나오게 되고, 자, 무자생 쥐띠 이런 분들은 이제 내년에 팔고 사고 하는 게 12월 달서부터 이제 계획을 세워 가지고 가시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팔고 사고 하는 거는 내년에 운기가 아주 대박이니까.